네, 안녕하세요. 정세운 약사입니다. 오늘은 건강과 전혀 상관없는 주제에 대해서 이야기를 할 텐데요. 바로 전기차에 대해서입니다. 제가 어렸을 때부터 친환경차에 대한 로망이 많이 있었어요. 그래서 결과적으로 제가 처음 구매하는 차는 전기차로 결정을 해서 지금 사용을 하고 있는데, 많은 분들이 전기차 구매를 망설이시는 이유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그 중에 하나가 바로 주행거리죠. 물론 가솔린차보다 주행거리 아무래도 짧긴 짧습니다. 지금 기술이 많이 발전해서 처음보다는 굉장히 많이 주행거리가 늘어났지만 여전히 큰 숙제로 남아있죠. 거기다 더해서 겨울철에는 전기차의 주행거리가 아주 짧아진다, 이런 이야기들도 있다 보니 여러모로 전기차 발전에 걸림돌이 되는 부분이죠. 이번에 제가 가족여행을 속초로 다녀오게 됐어요. 가는 김에 저도 궁금했던 부분이기 때문에 한번 실험을 해보기로 했습니다. 겨울철 전기차 주행거리는 얼마나 떨어지는지, 그리고 계기판에 나오는 예상 주행거리와 얼마나 차이 날 수 있는지 등등을 알아보려고 합니다. 제 차는 기아의 니로EV입니다. 공식적으로 니로EV의 완충시 주행 가능 거리는 385km, 겨울철 배터리 효율을 높여주는 히트펌프를 장착했을 때 동절기에는 348.5km 주행이 가능하다고 하는데요. 실제로 그럴지 한번 보겠습니다. 참고로 외부 온도가 낮지 않은 봄, 여름, 가을에는 완충시 주행 가능 거리가 400km 후반대 정도 나오고요. 주행 설정에 따라서는 500km 넘게도 나옵니다. 첫 번째 테스트 사진은 가평 휴게소에서 가람 리조트 썰매장까지입니다. 외부 온도 마이너스 1도, 예상 주행 가능 거리 355km, 현재 총 주행거리 4369km예요. 히터는 17도로 맞춘 상태입니다. 가평 휴게소에서 가람 리조트까지 51.6km 나오는데요. 예측이 얼마나 맞았을지 실제로 볼까요? 296km 나오고 4420km가 총 주행거리로 나오네요. 계산을 해보면 실제로 이동한 거리는 51km 정도라고 나옵니다. 다시 말하면 실제 주행거리는 상당히 정확하게 나왔고요. 하지만 주행 가능 거리 줄어든 정도가 59km네요. 실제 주행한 거리보다 15% 정도 예상 주행 가능 거리가 더 소모됐죠. 배터리 잔량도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85%에서 71%가 됐어요. 51km 달리는데 14%를 소모했다는 건데, 이걸 바탕으로 겨울철 완충을 가정해서 히터를 17도로 틀고 달렸다면 최대 364km 정도 갈 수 있다는 이야기가 됩니다. 온도를 올리면 그만큼 주행 가능 거리는 줄어들겠죠? 그렇다면 만약 히터를 안 틀고 달리면 어떨까요? 돌아오는 길에 한번 실험해 봤습니다. 302km 주행 가능 거리가 나오고 총 주행 거리는 현재 4548km, 외부 온도 7도, 속초에서 측정한 건데 역시 영동지방이 상대적으로 따뜻하긴 한가 봅니다. 배터리 잔량은 72%입니다. 속초 중앙시장에서 가평 휴게소까지 논스톱으로 달렸습니다. 지도상으로 133km인데 실제 주행한 거리는 131km. 약간의 오차는 있지만 정확한 편이죠. 자, 예측한 거리는 어땠을까요? 302 빼기 165.
137km. 아까 히터 틀고 달렸을 때는 15%나 더 소비됐었는데 이번에는 4.5%밖에 차이가 나지 않습니다. 배터리는 어땠을까요? 72%에서 40%가 됐어요. 32%의 배터리를 소모해서 131km를 갔으니 완충 배터리로 환산하면 409km 갈 수 있다는 뜻입니다. 히터를 켜고 안 켜고의 차이가 크긴 크네요. 자, 보셨다시피 완전히 같은 조건에서 실험을 한 건 아니어서 이게 정확한 오피셜 수준의 데이터라고 할 수는 없지만 그래도 이번 실험을 통해서 세 가지를 확인해 볼 수 있었죠. 첫 번째, 동절기에는 다른 계절보다 주행거리가 한 20% 정도는 줄어든다. 그리고 겨울철 히터 가동은 히팅 펌프가 있는 전기차여도 10% 내지 15% 정도의 주행거리 감소를 일으킨다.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는 계기판에 나타나는 예상 주행거리는 히터를 사용했을 때 그 오차 범위가 더 커질 수 있다. 사실 모든 게 완벽하진 않지만 개인적으로는 현재 전기차를 아주 만족을 하면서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소음도 없죠. 연비 저렴하죠. 집에서 간단히 충전할 수 있죠. 반면에 충전하는데 걸리는 시간이라든가, 그리고 멀리 나갔을 때 충전하기 힘들다는 거, 그리고 이런 주행거리, 이런 부분들은 단점이 될 수 있죠. 자, 장점과 단점을 비교를 해보시면서 지혜로운 차 선택하시길 바라고, 그리고 전기차에 대한 색안경을 끼고 계셨던 분이 계시다면 좀 더 긍정적인 부분을 많이 바라보셔서 연비도 절약하고 환경도 보호하고 이런 일석이조 잡으시길 바랍니다. 오늘 영상이 유익했거나 흥미로웠다면 좋아요, 구독 버튼 부탁드리겠습니다. 이상 정세운 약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